한번 해봅시다. 나만의 레슬러를 만들어라. 아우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오케이. 시작을 해볼까? 일단 얼굴은 됐고 몸부터 가자고. 오케이. Body morphing. 우와! 이거 봐. 장난 없는데. 요 슬림. <laughs> 이거 너무 말랐다 이건, 그치? Grandpa 몸이 아마 이걸 텐데요. <laughs> Grandpa 몸이 이거고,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고, 이겁니다. 이거에다가 오케이, 저장 중. 다음에 키. 커야지. 당연히 커야지. 슈퍼 거구인데. 잠깐만. 근데 이거 Grandpa 몸이 좀 이상한데? Grandpa 몸이 원래 이랬나? 모르겠다. <clears throat> 파트. 캐릭터를 나중에 하나 더 만들 겁니다. Hips? 이게 뭐야? 우와, 이거 다 조절 가능해? 와. <laughs> 이야, 야, <laughs> 미쳤네. Low stomach? 이거? 아랫배야 그냥? 아니. <laughs> 야, 그래. <laughs> 아, 이거 뺍시다 이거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<clears throat> 이거? 그러네. 이거 그래. 이걸 말한 거야 이거. 됐다. 이거 그냥 근육쟁인데 이거는? 어깨? 어깨 좀 하자고? <clears throat> 그래, 어깨를 좀 해보자. 어깨. 숄더. 이걸 이렇게 돌려줘야지. 오, 좋아, 좋아. 그렇지. 어깨 있어야지. 팔 근육이 너무 쩔어?
어깨. <laughs> 이걸 좀 줄여야 되나? 아, 그냥 해. 아, <laughs> 이걸로 가. 야, 남자는 등치야. 떠발이라고. 그다음에 엄청 세 보이네. 야, 이거 그냥 진짜 총알도 튕겨낼 것 같다, 야. 개쩌네. 어마어마하네요. 그 다음에 그래, 가슴도 좀 있어야 되는데. 이건 좀 그렇고 근육질로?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멋있다. 훌륭해. 나쁘지 않아. 그 다음에 이건 뭐지? 아, 종아리. 종아리 굵게. 종아리 굵게. 종아리 굵어야지. 근육이야 이거 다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이거? 이거 뭔데? <laughs> 야, 이거 튕겨낸다 총알. 진심이야. 뻥안치고. 야, 터미네이터다 씨발. 방탄, 방탄. 야, 가자. 와, 이거 개쩌네. 야, 이거거든요. 그래, 야, 이거야. 이거지. 우와. 지려, 지려. <laughs> 새가슴이래, 씨. 아, 개웃기네 이거. 오, 좋아. 아, 니네들 왜 손잡고 있냐, 기분 나쁘게. 야, <laughs> 이거 뭐야. 와, 쩔어 쩔어. 그랜파 시즌2 개쩐다. 다음에 이제 얼굴로 가면 되나? 얼굴로 갑시다. 피부 하얗게 해야지. 일단 스킨 컬러. 그랜파의 스킨 컬러가 이거 너무 <laughs> 이거 아니야. 이거 너무 하얗고 그래, 요 정도? 요 정도? <laughs> 됐어, 됐어. 아, 약간만 더 하얗게? 요 정도? 좀 더? 아, 이거 너무 하얘. 이거, 아, 그래, 이건가 보다. 이걸로 가자. 아, 좋아. 좋아!
으아! 그 다음에 이거 뭐 얼굴? 이거 뭐야 이거는? 다 정해져 있는 건가? 파츠 포인트가 뭐지? <clears throat> 미리 정해져 있는 걸로 하는 건가? 필요 없어. 그 다음에 일단 머리는 나중에 하고 얼굴 먼저 바꾸는 게, 아, face photo? 뭐야 이거? 이걸로 하면 어떻게 되는데? 이거 나중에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본인의 얼굴로 한번 게임 플레이 하는 걸 방송으로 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은, 예, 저한테 사진 살짝 보내주시면 제가 잘 감안해서 해드릴. <laughs> 아, 진짜 충격과 공포다 진짜. 와, 충격이네 진심. 아, 깜짝 놀랐네. 일단 직접 만듭시다. 아, 놀래라. 자, 이거 아예 그냥 내가 이렇게 만들 수 있게 해놨네. 와, 미쳤다. 미쳤어. 잠깐만. 우와. 아예 싹 다 바뀌었네 진짜. 이거 한번 해보자. 야, 이거 언제 다 해, 이거를. 와. 좋아. 우와, 이거 표정 봐. 표정 바뀌는 거 보입니까? 야, 강하게 가야지. 강하게 가야지, 강하게. 그렇지, 그렇지. 강하게. What the 그렇지. 좋아. 훌륭하다. 아니, 좀 뭔가 세상 다 산 표정인 것 같기도 하고. 마우스가 안 돼, 마우스가. 키보드로 해야 돼, 키보드로. 다음에, 아, 위치도 옮길 수 있잖아. <laughs> 와, 좋아. 야, 좋아. 이거지. 그렇지. 이거거든요. 내려와, 내려와. 아, 눈 두덩이 이거 늘려야겠다. 다시 늘려, 이거. 아, 이거 조작법 봐. 극혐이야. 그 다음에 다시 내려. 올려. 됐다, 됐다, 됐다. 여기 눈썹 좀 커지긴 했는데, 네, 이 정도? 됐다, 됐다, 됐다. Yes! 아우, 야, 이건 너무 끔찍하잖아. 이거 <laughs> 일단 눈도 조금 동그랗게. 무섭게. 그렇지. 아, 좋아. 남자답다. 이거 좋고, 그 다음에 이거. 아, 이거 조작법이 너무 힘들어. 살짝 올리고 내려. 좋아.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와, shit. Oh, man. 야, 잘생겼다, 근데. 잘생겼어, 잘생겼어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<clears throat> 일단 코는 이 정도로 두고, 일단 그랜파가 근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? 와, 원래대로 어떻게 돌리지? 잠깐만. 야, 내려와봐, 야. 잠깐만. 야, 미안해, 야. 다시 내려와봐, 야. 호빵맨. <laughs> 아니, 그런 거 하지 마. 요걸로 갑시다. 요걸로 가고 <clears throat> 살짝 세워. 그 다음에 어이, 답이 없네. 너무 너무 인간의 범주를 벗어나면 재미가 없어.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이거 이렇게 넓히는 거구나, 광대를. 이거 근데 별로 그렇게 차이가 없네요. 아니야, 이 인간이 아니라니. 이거 뭐지? 별로 바뀌는 게 없는데, 이거는? 귀.
귀를 좀 소형화 시킬까? 간소화? 살짝 간소화 시키자. 요 정도, 요 정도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여기 턱은, 턱 못하나, 턱? 그랜파가 턱이 발달된 아이라서 이 정도? 내가 아는 그게 아닌데. 엉덩이 턱으로 가자고? 아, 좋아. 이리로 갑시다, 그러면. <laughs> 이리로 가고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그 다음에 입술. 입술을 좀 봐야 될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입술. 입술에서 여기를 좀 내리고, 입술 좀 크게. 크게. 그렇지, 그렇지. 좋아. 야, 인간 복숭아라니. 좋아. 그랜파. 그렇지, 그렇지. 어우, 좋은데. 최고야. 아, 뭐야. 이런 게 있었네. 아이, 이거만 하면 돼요, 근데. 보자. Up으로 가야 되나? <clears throat> 턱을 어떻게 빼야 되지, 이거? 턱이 들어가죠, 지금. 들어가고. 그럼 up으로 빼서, 이게 <laughs> 지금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, 턱을 라이트로 빼나 이렇게 빼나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네. 이게 지금 반대편으로 빼 있는 건가, 이게? <laughs> 일단 해봐, 이렇게. 이렇게 해보고, <clears throat> 마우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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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좋아. 그렇지. 다음에 코. 아, 이건 좀, 이건 고블린이잖아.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고. 코를 좀 넣자. 코를 좀 넣고. <clears throat> 다음에 턱도 무기가 될 수 있다 했잖아, 내가. 어? 다음에 광대도 조금, 눈 두덩인가 이거? 뭔가 이상해졌어. 옆모습, 이거 살짝 앞모습으로 돌려서 볼 수 있게 못 해주지? 내가 원하는 그게 아닌데. <clears throat> 귀. 귀 올리고. 다음에 나오게 하고, 이것도 나오게. 그렇지, 그렇지. 나와, 나와. 나와. 나쁘지 않아. 좋구요. 그러니까 앞모습을 보고 싶은데 앞모습을. 됐어. 그렇게 변한 거 없는데? 그렇게 변한 거 없어. <clears throat> 됐어, 됐어, 됐어. 된 거 같아, 이 정도면. 보자. <laughs> 이거 좀 이상해지긴 했네. <laughs> 이거 이렇게 앞면이 들어왔어. 잠깐만. 야, 저 광대 바꿔야겠다. 저거 광대 좀 아닌 것 같다. 광대가 너무 나왔네, 저게. 이것 때문에 망한 것 같아, 이거. 이거 넣어, 그냥. 넣어, 넣어, 넣어. <clears throat> 아니, 이게 이렇게 만들고 옆모습을 안 보여주고 귀찮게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도 안 되네. <clears throat> 아니, 뭐가 극과 극을 달려. 기다려봐. 이제 좀 됐네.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야, 이거야. 그럼, 그럼, 그럼. 그 다음에 이제 머리로 갑니다. 머리로 가고요. <clears throat> 잘생겼어. 훌륭해, 훌륭해. 그랜파 눈 색깔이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각성을 했으니 사륜안으로 갑시다. 그 다음에 헤어. 이게 제일 중요해. 와, 근데 이거 뭐 포인트 있어야 바꿀 수 있네? 아, 뭐야. 내가 원하는 그게 없는데? 좀 찰랑찰랑. 이거 괜찮은데. 아, 포인트 없어서 상관없나? 와, 이거 부분 부분도 바꿀 수 있나? 와, 좋아. 좋아. 이거야. 바꿔. 뭐야, 이거. 뭐지? 이게 아닌가? <clears throat> 이거구만.
이야, 죽이네. 멋있다. 멋있다, 멋있다. 야, 멋있잖아. 어? 얼마나 멋있어. 아, 저장을 해야 되는구만, 따로. <clears throat> 저장. 다음에 머리 달 거면 왜 뾰족하게 했냐고? 그럴 수도 있지 뭘. 나중에 그게 득이 될지 어떻게 알아. 이걸로 박치기 했는데 저 뾰족한 꼭지점이 상대방의 혀를 찔러 죽일지 그 누구 하냐고. 장담해서는 안 돼. 수염. 그랜파가 <laughs> 수염은 없었던 것 같은데. 뭐야 이거. 치워 치워 치워. 이거 말고. <clears throat> 나도 눈썹 없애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없애냐 눈썹. 자, 이번에는 수염을 덥수룩하게 길고 나옵시다 그러면. <laughs> Yeah. Nice. God. Damn it. Wow. 아니, 너무 많나? 너무 많나 이거? 아, 수염이 너무 많은데. 산타로 갈까? 산타? 엉덩이가 좀 안 보이네. 너무 많아. 그러면 네, 이걸로 가죠. 그러면 나 해봐 하나씩. 이거. <laughs> 왜 이거 왜 검정색이야? 안돼. 흰색으로 바꿔줘. 이거 기본적으로 검정색이 깔려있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<clears throat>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 아, 미호크? <laughs> 미친. 좀 더 봅시다. 아, 이 거뭇거뭇한 거 말고 그냥 아예 흰색으로 못하나? 이거 뭐야? 이거 멋있다. 아, 내가 또 턱이 또 안 보이네. 턱이 안 보여서 안 돼. <clears throat> 8번이요? 8번? 8번이 어디야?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알아? 왜 갑자기 8번이라 그러면.
그냥 이걸로 할까? <clears throat> 이걸로 하자. 이걸로 가서 흰색으로 바꿉시다. 어쩔 수 없잖아 이거. 수염이 이런데. <clears throat> 나이스. 그 다음에 이거 눈썹을 어떻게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없나? 눈썹 없애고 싶다. 눈썹을 그러면 잠깐만, 눈썹 컬러. 아니, 눈썹을 어떻게 없애야 되지? 안 보이게 없애고 싶은데. 투명도? 저거 투명도로 하면 되나? 이거 아니지 않나? <laughs> 아이씨, 뭔가 이상한 게 남아있는데요? 찌꺼기가? <laughs> 뭐야 저거? 아니, 아 몰라, 이걸로 가. <clears throat> 어? 뭐야? 없어졌네? 좋다 좋다 좋다. 응, 좋아. 그렇지. 다음에 립스틱. 그랜파가 입술이 좀 진했죠? 아, 이거 좀 너무 씨, 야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<laughs> 이건 아니고. <clears throat> 자, 이걸로 갑시다. 평범하게. 그렇지. 이거였어. 이거에다가 눈? 눈 색깔 좀 바꿔야겠다. 빨간색, 빨간색 안 어울리네. 눈 색깔 좀 바꿉시다. 파란색으로 바꿔야지. 너무 파란데? 약간 좀 덜 파랗게. 조금만. 요 정도? 요 정도. 요 정도만. 오케이, 나쁘지 않아. <clears throat> 오케이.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은 뭔지 한번 봅시다. 아, 요런 거. 요런 것도 잘하면 무섭지. 이거 괜찮은데, 이런 거? 아, 이, 어우. 어우. 넵. 이미 충분히 무섭다고? 아니야, 이거 아직 무서운 거 반도 안 갔어. 이거 요게 좋겠다. 어우, 쉣! 하얀색, 하얀색, 하얀색. 아, 하얀색 보이지도 않네? 어어어, 이거 괜찮은데? 야, 좋아! 이걸로 간다. 개 무섭지, 이거 이러면. 퍼펙트. 훌륭해. 페이스 아트. 디자인.